우리가 차례를 보면서 문장의 종류가 5가지 있다는 거를 처음에 같이 봤었어요. 그래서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 청유문 이렇게 5개의 문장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벌써 이제 평서문하고 의문문을 보고 세 번째 문장의 종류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은 PSS 1-10에 나오는 명령문 부분이에요. 명령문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이게 언제 쓰는 건지 느낌은 바로 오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명령문에 뭐 해라, 아니면 뭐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할 때 쓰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바로 형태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주어, you, 생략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명령문은 보통 이제 내 바로 눈 앞에 있는 사람한테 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어를 생략하고, 그래서 주어 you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생략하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문장과는 다르게 주어가 없이 쓰이는 문장이에요. 명령문에. 보면은 긍정형하고 부정형이 있는데 긍정형은 주어 없이 그냥 동사 원형부터 빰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조금 이따 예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부정형은 don't 그리고 동사 원형 이렇게 사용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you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너 이거 해 아니면 너 이거 하지 마 이렇게 말하는 게 되겠죠. 그러면 긍정형의 예를 한번 보면 come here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와, 이리 와 많이 쓰겠죠. 그리고 be careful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비동사 am, are, is, was, were 그 비동사의 동사 원형이 be였죠. 그래서 이걸 빼먹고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Be careful 이렇게요. 많이 들어봤었죠, 역시. 그래서 come here, be careful 이런 게 긍정형의 명령문의 예였고요. 부정형도 예를 한번 보면 don't 그리고 동사 원형 써서 don't forget your key. 그래서 너 열쇠 잊어버리지 말고 가지고 와 이런 거요. 그리고 don't be late. 늦지 마. 많이 들은 말이죠. Don't be late. 그래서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짧게 잠깐 정리해보면 명령문에 누군가에게 뭐 해라 아니면 하지 말아라 이렇게 쓰는 문장인데 형태는 보통 앞에 있는 사람에게 말하게 되는 거니까 주어인 you를 생략하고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에 주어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문장과 다른 점이 그거죠. 그리고 바로 동사부터 시작하는데 긍정형은 동사 모양 중에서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come, be 이런 동사 원형이 쓰인 거 보이죠? 부정형은 don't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예요. Don't가 앞에 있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에요. 그렇게 해서 형태 기억하고 언제 쓰는지 기억하면 명령문의 사실 내용이 이게 다예요.
그럼 잠깐 명령문에 대한 건 했으니까 약간 다른 얘기를 해보자면 영어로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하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이제 부탁하는 거죠. I would be very grateful if you could do it. 몰라도 돼요, 여러분. 그래서 I would be very grateful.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If you could do it. 그거를 만약 해주실 수 있다면, 당신이 그걸 할 수 있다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부탁하는 거죠. 해달라는 말이죠. 그리고 요청하는 거요. Could you do it please? 그래서, 그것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부탁하는 거죠. 이것도 역시 부탁 비슷하죠. 그리고 명령. Do it. 우리가 방금 배운 것은 이거였어요. 그래서 do it. 그것 좀 해. 이렇게요. 여기 you가 아마 이제 생략되는 거겠죠. 영어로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뭐 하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사실상 이 명령은 뭐 어른이 어린아이에게 쓰거나 아니면 정말 친한 친구에게 쓰거나 하지 않는 한은 얘가 그렇게 편안하게 쓰일 수 있는 문장 형태는 아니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의문문을 이렇게 돌려서 말하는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우리 말에서도 그렇죠. 그거 해줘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거 좀 해줄 수 있어? 이렇게 말하기가 더 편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방법, 영어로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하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명령이 있다. 이런 것과 그리고 명령문이 이제 명령문이지만 진짜로 우리가 명령을 한다기보다는 좀 다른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슬로건이나 광고에서 쓰이는 거가 이제 명령문인데 Save the earth. 그러면 지금 당장 네가 지구를 구해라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슬로건이나 광고 문구로 명령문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제 명령문이 들어가는 거고요. 설명할 때요. Go straight and turn left at the lights. 그래서 쭉 가서 그 신호등에서 왼쪽으로 도세요. 이런 거 말할 때 거기 지금 진짜 명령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설명할 때 그냥 이 틀을, 명령문의 틀을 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행운을 빌어줄 때 여러분 되게 많이 들어본 걸 텐데 Have a nice day, enjoy your meal. 좋은 하루를 보내. 이게 무슨 명령한다기보다는 행운 빌 때 이 틀 역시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긴 약간 잠깐 곁다리로 영어로 다른 사람에게 뭔가 하게 할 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명령이 하나의 방법이다 라는 것과 그리고 명령문을 쓴다고 해서 다 정말 우리가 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명령하는 그 느낌만이 아니라 다른 상황에서도 이렇게 쓰일 수 있다 하는 것 정도 그냥 심심풀이로 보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이상 내용이 없어요. 바로 문제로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3번 문제를 같이 볼 건데요. 다음 문장을 괄호 안에 지시에 따라 바꿔 쓰세요. 그래서 여기 주어진 문장은 지금 명령문은 아니지만 여기 다 you로 쓰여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일단 명령문을 만들 준비는 돼 있어요.
이 평서문을 우리는 이제 명령문을 바꿀 건데 여기 괄호에 따라서 긍정 명령문으로 하면 이제 긍정 명령문으로, 부정 명령문으로 하면 그거에 따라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You wear a helmet. 그래서 뭔가 헬멧 쓰는 거, 그래서 헬멧을 써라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동사 원형을 쓰면 되니까 여기 동사 있죠? 동사 원형 그대로 쓰여 있으니까 wear a helmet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얘는 you are afraid of snakes. 너는 뱀을 두려워한다. 그런 문장인데요. 부정 명령문으로니까 뱀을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우리 아까 트릭 부정 명령문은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있어요. Don't는 일단 쓸 거고요. 여기서 동사 원형은 뭐를 쓰면 될까요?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보통 진짜 중학교 1학년 처음으로 이 문법을 배우는 친구들은 여기 부분을 배울 때 거의 2번은 처음엔 틀려요. 설명을 해줘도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여기 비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그 비동사를 우리가 동사 부분에 쓸 건데 비동사의 동사 원형은 말 그대로 be였다는 걸 기억해서 Don't be afraid of snakes. 그런데 보통 어떻게 틀리냐면 여기에 don't are 이렇게 써서 틀리는 친구는 못 봤고 안 써요, 비동사를. Don't afraid of snakes. 그런데 사실 이게 나중에 보면 되게 이상하거든요. 지금은 이제 영어 문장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 있는데 우리 문장에 동사가 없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여기 동사 원형 쓰고 여기도 지금 동사가 있어야 돼요. 얘는요, 얘는 그냥 부정문을 만들기 위한 조동사 do라서 얘는 동사는 아닌 거예요. 우리가 진짜 핵심 동사는. 그래서 여기 있는 비동사를 꼭 써줘야 된다는 거. 비동사 빼고 쓰면 안 된다는 거. Afraid가 막 뭔가 두려워하는 이게 뭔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얘면 충분할 것 같지만 아니에요. 동사가 있어야 되고 afraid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형용사여서 얘가 동사 역할을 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꼭 be를 넣어야 된다는 것을 이번에서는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Don't be afraid of snakes. 뱀을 두려워하지 마. 이러면 안 두려워지나요? 네, 아무튼 그런 명령문이었고요. 3번은 You take a bus or a taxi. 그래서 이거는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택시를 타 이렇게 말하겠네요. 긍정 명령문이니까요. 그래서 여기 바로 동사 있으니까 그걸 동사 원형으로 take a bus or a taxi. 어려운 거 없으니까 바로 넘어갈게요. You are late again. 이건 부정 명령문으로니까 다시 늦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역시 2번하고 똑같아요. 여기서는 don't를 쓸 건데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뭘 쓸까요? 했을 때 여기 비동사가 있으니까 be를 써야 된다는 거. 역시 같은 실수 많이 해요. Don't late again. 이거 be를 빼고 쓰는 실수예요. 그런데 역시 late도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얘는 형용사니까 얘가 뭐 동사 역할을 할 리는 절대 없고 꼭 동사를 써야 된다는 거. 여기서는 비동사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Don't be late again. 우리가 이 문장에서 you late again 이렇게 쓰지 않잖아요. 비동사가 필요해요. Don't be late again. 다시 늦지 마. 이렇게요.
그리고 you enter my room. 긍정이니까요. 이제 동사 원형 쓸 건데요. 동사 여기 있죠. 그래서 그 원형 그 자체니까 enter my room. 내 방으로 들어와. 뭐 이런 거겠죠. 뭐 you worry about the test. 부정 명령문으로니까 우리 don't 다음에 동사 원형 쓸 건데 여긴 동사 원형 여기 있죠. 그래서 worry, don't worry about the test. 즉 시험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 이런 거고요. 7번으로 갈게요. You are careful. 긍정 명령문으로 바꾸래요. 역시 우리 동사 원형 쓸 건데요. 여기 비동사죠. 생각해 주세요. Be careful. 빼면 안 돼요. 그래서 be careful. 조심해. 익숙한 문장이죠. 그리고 you are upset. 이거는 부정 명령문이에요. Upset 이게 뭔가 화난 거 이런 건데 뭐 화나지 마, 화내지 마 이런 거요. 그러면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인데 역시 비동사. 이제 좀 익숙해지죠. Don't be upset 꼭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Upset도 형용사예요. 화난, 뭐 angry, mad 같은요. 몇 문제 더 남았어요. You are ready to go. 긍정으로요. 그럼 역시 이제 비동사 보여요. 바로 be ready to go. 갈 준비해 이런 거고요. You turn on the TV. 부정명령문. 그래서 don't 동사 원형 넣을 거고 동사 여기 있죠. Don't turn on the TV. TV 켜지 마 이런 거고요. You are prepared for anything. 긍정으로요. 여기 역시 비동사 있죠. 이제 바로바로 보이긴요. Be prepared for anything. 어떤 것에든 뭐 준비한 상태로 기다려 이런 거였죠. Be prepared. 준비해둬 이렇게요. You tell her the truth. 부정으로요. 그러면 don't 다음에 동사 원형 쓸 거고요. 여기 동사는 tell 있으니까요. Don't tell her the truth. 그녀에게 진실을 말하지 마. 사실을 말해주지 마. 이렇게요. 그래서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어요. 그래서 명령문을 뭐 해라 아니면 하지 말아라 이럴 때 쓰는 문장이고 그리고 주어가 없다는 게 조금 큰 특징이었죠. 그냥 보통 앞에 있는 사람에게 말하니까 you 이렇게 you 있었던 게 그냥 생략되고 쓰이는 거예요. 그리고 주어 없는 대신에 바로 이제 동사부터 문장이 시작되는데 긍정일 때는 동사 원형부터 시작하면 되고 부정형일 때는 don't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하고 나머지 쓰고 싶은 말 쓰면 되겠죠. 여기까지 하면 명령문 끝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